강선우 의원이 공천 헌금을 받았다는 의혹을 묵인했던 걸 포함해 여러 비위 의혹에 휩싸인 김병기 의원이 민주당 윤리심판원에서 제명을 의결받았습니다. 당 차원의 최고수위 징계인데 김 의원은 즉시 재심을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재현 기자입니다.
지난달 30일 원내대표직을 사퇴한 민주당 김병기 의원에 대해 당 윤리심판원이 9시간 넘게 징계 여부를 심의한 끝에 제명 처분을 결정했습니다.
사안의 중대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심의 안건에 대해서 제명 처분을 의결하였습니다.
당 윤리심판원은 김 의원이 대한항공으로부터 호텔 숙박 초대권을 받은 의혹, 쿠팡 대표를 만나 고가의 식사를 제공받은 점 등이 제명 결정 사유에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의 공천헌금 수수 및 묵인 의혹 관련 내용 일부도 징계 사유에 포함된 걸로 파악됐습니다. 어제 오후 2시부터 민주당사에서 진행된 심의에서 김 의원은 지난 2022년 강선우 의원이 김경 서울시의원으로부터 1억 원을 받았단 말을 듣고도 공천 과정에서 이를 묵인했다는 의혹을 포함해 배우자의 업무 추진비 사적 이용에 대한 증거인멸 의혹 등에 대해 소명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충실하게 소명했습니다.
김 의원 측은 징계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3년이 지나면 징계하지 못한다는 당의 규정을 근거로 일부 의혹은 징계 시효가 이미 지났다는 주장도 편 걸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윤리심판원은 징계 시효가 지나지 않은 징계 사유들만으로도 제명 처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민주당은 내일 최고위에서 윤리심판원의 징계 결과를 정식으로 보고받을 예정입니다. 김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즉시 재심을 청구하겠다며 의혹이 사실이 될 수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재심을 청구할 경우 다시 중앙당 윤리심판원이 60일 이내에 재심 인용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SBS 박지현입니다.
네.
오늘 첫 뉴스는 뭐부터 볼까요?
네, 제명 처분 의결 반발하는 김병기.
어제 밤늦게 윤리심판원의 의결사항이 나왔습니다.
네. 네.
제명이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내 최고 수위 징계라고 할 수 있는데 어제 낮 2시부터 시작이 됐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장시간 회의가 이어지면서 밤 11시쯤에 이제 결론이 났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김병기 의원이 소명에만 5시간 이상을 썼다고 합니다. 윤리심판원장이 한동수 위원장의 회의 직후에 그 징계시효 완성 여부와 사안의 중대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다. 징계시효가 완성되지 않은 복수의 징계 사유만으로 제명에 해당하는 결론을 내렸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일부 의혹은 시간이 지나서 징계시효가 끝났지만 그걸 빼더라도 남아있는 사안만으로 충분히 제명이 가능하다 이 판단인 거예요.
일단 의혹이 많고 징계 시효는 3년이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 주장은 3년 전 일은 시효가 지났으니 이걸로 징계 못한다.
네.
이런 얘기인데 남은 것도 있다가 이제 윤리심판원의 결정사항이군요.
네. 네, 그러니까 우선 김병기 의원이 주장한 그 징계 시효 지난 것, 그게 어떻게 보면 좀 핵심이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공천헌금 관련된 게 2020년이었고요. 그리고 배우자 구후의 업무 추진비 사적 유용이 2022년이에요. 그러니까 아들 또 편입 관련된 것도 이제 다 3년이 지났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윤리심판원은 그게 징계 시효가 지났다고 해도 나머지, 그러니까 대한항공으로부터 호텔 숙박권 제공받았다는 의혹이나 국정감사 앞두고 쿠팡 전 대표와 이제 고급 호텔에서 오찬했다는 의혹이 있었잖아요.
예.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징계 사유가 됐다고 보고 이제 제명을 결정을 한 겁니다.
김병기 의원은 즉각 바로 재심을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김병기 의원 이제 제명 결정 직후에 페이스북에 즉각 재심을 청구하겠다고 하면서 의혹이 사실이 될 수는 없다. 한 달만 기다려달라는 요청이 그렇게 어려웠냐? 그러면서 또 이렇게 잔인한 이유가 뭔가 이렇게까지 글을 올렸어요. 굉장히 좀 억울하다 이런 걸 토로하는 듯한데 당규상 이제 징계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 재심 신청이 가능하고 재심이 접수되면 윤리심판원 60일 안에 다시 심의를 해야 되는데 어제 원래 이제 징계심판원 결정 나오고 나서 원래 절차대로면은 내일 최고위에서 징계 보고하고 이제 목요일에 의총 열어서 제명 결정하겠다. 이게 이제 당의 시간표였거든요.
예.
근데 재심을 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이 일정들을 미뤄지게 되고요. 그러니까 당내에서는 좀 분위기가 냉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차피 지연할 수 해봤자 결론은 바뀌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방선거 앞두고 이렇게 계속 끌고 갈 수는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공개적으로 탈당을 언급한 의원들이 많지는 않았지만 개별적으로 만나면 탈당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 의총에서 이제 의원 과반이 찬성하면은 제명이 최종 결정되는데 이 여론만 더 좀 나빠지는 거 아닌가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여론만 나빠지는 건 아니냐. 김병기 의원이 페이스북에 한 달만 기다려달라. 한 달 뒤에 뭐가 있을지 뭐 혹시 있나요?
지금 김병기 의원 쪽 얘기를 들어보니까 김병기 의원이 계속 나오는 의혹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소명할 자료가 충분히 좀 확보되지 않은 상태라고 해요. 근데 본인 생각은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소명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자료를 확보하는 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를 들어 구의원이 공천헌금을 줬다가 돌려받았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소명할 수 있는지 좀 의문이긴 한데 알겠습니다. 박순봉 기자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김병기 의원은 재심을 바로 청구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민주당 분위기는 어때요?
이제 김병기 의원에 대해서는 사석에서도 다들 좀 아까 얘기해 주신 대로 탈당을 해야 하는 게 당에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입장들이 많고요. 특히 이제 김병기 의원이랑 좀 가까운 의원한테 들어봤는데도 역시 탈당을 하는 게 좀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가까운 의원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그럼 김병기 의원은 왜 이렇게까지 버티는가?
그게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 정도의 이유를 드는데 일단 첫 번째는 그 김병기 의원이 기본적으로 국정원에서 나올 때 좀 안 좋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2009년에 이명박 정부였었는데 그 전 정부에서 뭐 이랬던 것들을 문제 삼아 가지고 고발당하고 이제 파면당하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거든요. 그때 재판을 했었는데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소속돼 있던 기관에서 나오는 거에 대한 굉장히 좀 두려움 같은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김병기 의원이 이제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게 본인 이제 여러 가지 혐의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 인정할 수 있는 거는 그 대한항공에서 숙박권 받은 거, 뭐 요 정도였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반대로 뒤집으면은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인정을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입장인 거거든요. 근데 다만 지금 소명이 전체적으로 안 되고 있는 건 왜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건 물론 김병기 의원 쪽 입장이긴 하지만 그 김병기 의원이 국정원에 있다 보니까 휴대폰 관리를 엄청 철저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휴대폰도 교체를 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보통 뭐 클라우드를 한다거나 아니면 원래 포렌식을 하게 되면은 PC하고 연동이 돼 있으면은 휴대폰을 초기화시켰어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예를 들면 뭐 텔레그램을 휴대폰으로만 쓴다거나 그러니까 연동을 안 시킨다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철저하게 관리를 해가지고 본인 자료가 없답니다.
예.
근데 반대로 전직 보좌진들은 한번 휴대폰을 초기화하긴 했지만 지금 포렌식 해가지고 자료를 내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조금 있으면은 자료들을 좀 복구할 시간이 있으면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김병기 의원은 좀 생각을 하는 것 같다. 이게 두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당 전체적으로 나오는 전망은 이 의원이 이제 당을 떠나게 되면은 수사가 굉장히 좀 빨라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근데 사실 지금 뭐 민주당에 소속이 돼 있던 그렇지 않든 간에 민주당에서 제명을 시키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수순은 피할 수가 없는데,
지금 말씀이 이제 그런 거죠. 예를 들어 민주당 지금 집권 여당인데 더군다나 김병기 의원은 전 원내대표고요. 만약에 여기서 민주당이라는 당적이 떨어지게 되면 혹시 수사가 좀 더 세게 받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작용될 수 있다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당을 이제 탈당을 하게 되면은 뭐 수사 굉장히 빨라지게 될 텐데 시간 지연의 효과도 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좀 얘기들을 들어봤을 때는 김병기 의원은 오히려 좀 자료가 부족한 상황이니까 당이 좀 버텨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필요한데 그것도 좀 감안을 한 걸로 보이고요.
예.
지금 그러면 수사는 어떻게 되느냐? 수사 과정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그 녹음 파일이 어쨌든 단초가 됐던 거잖아요. 그 녹음 파일에 등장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뭐 목소리로 나오는 사람이건 언급이 되는 사람이건 간에 김병기 의원, 그다음에 강선우 의원, 김경시 의원, 그다음에 강선우 의원의 전직 사무국장 보좌진 이렇게 총 4명이 있거든요.
남모 보좌관. 예.
그러니까 요 사람들을 요약해서 보면은 돈을 준 것으로 지목된 사람, 돈을 받은 것으로 지목된 사람, 돈을 보관한 걸로 지목된 사람, 이런 상황을 알고도 묵인한 사람, 이렇게 4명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요약이 쉽게 됐습니다.
네, 그럼 김병기 의원 빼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어떻게 수사가 진행이 됐냐면은 압수수색도 했고 출국금지도 하고 지금 강제 수사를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럼 지금 다음 단계는 뭐 경찰이 발표는 안 하고 있지만 무조건 김병기 의원의 수사, 강제 수사라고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시점에서 탈당하고 이제 혹은 뭐 제명이 되게 되면은 김병기 의원 수사는 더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네요. 지금 말씀한 4명 중에 김병기 의원만 현재 강제 수사에 들어가지 않은 상황. 만약 여기에서 여당 의원이라는 타이틀이 빠지게 되면 혹시 나도 세게 수사받는 건 아니야? 뭐 이런 우려를 김병기 의원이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근데 이미 흐름은 경찰이 지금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늑장 수사라는 비판도 많이 받았고, 그다음에 지금 여당 지도부에서도 뭐 어떻게 보자면 손절한 상황이잖아요, 김병기 의원을. 그러다 보니까 강제 수사는 예정대로 쭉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김병기 의원은 소명할 수 있다고 했지만 일단 나왔던 1억 공천 헌금 김경시 의원이 줬다가 돌려받았다는 게 일단 김경, 강선우 두 사람의 주장인데 이걸 알고도 준 것만으로 사실 문제가 있는데 김경시 의원이 그럼에도 공천을 받았다는 거는 법적인 걸 떠나서 정무적으로도 이거는 책임이 분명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짚으면은 지금 이 상황을 이제 소위 말하는 청와대와 뭐 그 명청 갈등이라고 하잖아요.
예.
이 갈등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제가 당 쪽에 민주당 쪽에 물어봤을 때는 그렇게 안 보는 의견들이 꽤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12월 9일에, 그러니까 지난달 9일에 정청래 대표 지도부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저녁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 다음부터 정청래 대표의 자신감이 굉장히 올라갔는데 이게 김병기 전 원내대표가 물러나고 예를 들어 지도부가 좀 뭐 친청계가 좀 많이 되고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보면은 그 만찬 회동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랑 소통이 좀 많아졌다라는 해석들이 있어요.
정청래 대표가요?
네, 그러고 특히 이제 지난주 월요일 같을 때 보면은 그 이혜훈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따로 얘기하지 말라고 정청래 대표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소통의 자신감이라고 해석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특히 그 얘기를 하는 게 이언주 최고위원 앞에서 면전에서 했다라고 하는데 이 얘기는 결국에는 김병기 전 원내대표 물러나면서 당 주류 세력들이 다시 이제 재편되는 과정이 됐는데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모 관계자 표현으로는 그 중에서는 오히려 정청래 대표가 제일 친할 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관계가 좀 좋아지니까 정 대표가 자신 있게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김병기 의원에 대한 제명도 그 자신감 하에서라고 본다면 청와대의 뜻도 딱히 반대는 아닐 거다 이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청 관계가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김병기, 정청래 이 두 사람의 갈등도 사실 크지 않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해석입니다.